곧 떠나실 중국 여행, 음식이 입에 잘 맞을까 설레기도 하고 한편으론 걱정도 되시죠? 걱정은 잠시 내려놓으셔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여행이 최고의 맛있는 추억으로 가득 찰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한 모든 것들을 지금부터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여행의 진짜 즐거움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물론 멋진 풍경을 눈에 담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행의 만족도를 좌우하는 또 하나의 아주 중요한 게 있죠.
네, 바로 음식입니다. 그 지역의 맛을 제대로 느끼는 것만큼 즐거운 경험이 또 있을까요? 식도락이야말로 여행을 완성하는 활용점정이니까요. 그래서 저희는 여러분이 식사 때문에 신경 쓰실 일 없도록 여행에만 온전히 집중하실 수 있게 아주 꼼꼼하게 식사 계획을 준비했습니다. 어떻게 준비했는지 함께 보실까요?
자, 아침은요, 든든하고 편안하게 호텔 조식으로 시작하고요. 점심과 저녁은 저희가 정말 까다롭게 고르고 고른 현지 식당으로 모실 겁니다. 저희의 선정 기준은 딱 하나였어요. 한국인 입맛에도 실패 없는 검증된 맛집일 것.
근데 사실 그쵸. 아무리 맛있는 현지 음식이라도 여행하다 보면 문득 그 익숙하고 얼큰한 맛이 그리워질 때가 분명히 있거든요. 저희가 그 마음 왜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희 여행사와 신협이 여러분을 위해 아주 특별한 비장의 무기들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의 든든한 여행 동반자가 되어줄 아이템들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여행사에서는요, 식사의 맛을 확 살려줄 김치, 고추장, 그리고 된장을 준비했습니다. 현지 음식 드실 때 조금씩 곁들이면 정말 좋겠죠? 그리고 신협에서는 아주 특별한 선물, 바로 신협 톳국수를 준비했는데요.
한두 개가 아닙니다. 한 분당 무려 2개씩이나 챙겨드립니다. 늦은 밤에 출출할 때나 아, 얼큰한 국물 진짜 생각난다 싶을 때 이만한 게 없겠죠?
자, 이렇게 저희가 챙겨드리는 걸 보시니까 이런 생각 드실 거예요. 그럼 내가 따로 챙겨가야 할 음식이 있을까? 네, 그 고민도 바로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질문. 개인 반찬 꼭 챙겨야 하나요? 여기에 대한 저희의 가이드는 아주 명확합니다.
이렇게 한번 판단해 보세요. 먼저 저희가 드리는 김치, 고추장, 된장, 그리고 톳국수 2개를 떠올려 보세요. 이 정도면 충분하겠는데? 싶으시면 정말 아무것도 안 챙겨오셔도 됩니다. 실제로 대부분의 분들은 저희가 준비한 것만으로도 아주 만족하셨어요. 그런데 만약 나는 이것만으로는 좀 부족할 것 같아 라고 느끼신다면 그때 필요한 만큼만 조금 챙기시면 되는 거죠.
자, 이제 오늘 안내해드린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하이라이트입니다. 다른 건 혹시 잊으시더라도 이것 하나만큼은 꼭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바로 공항에서 하실 일이에요.
공항에 오시면 저희가 톳국수가 담긴 봉투를 드릴 겁니다. 그럼 제일 먼저 하실 일은 그걸 받자마자 여러분의 캐리어, 즉 위탁 수화물에 넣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체킹 카운터로 가시면 돼요. 순서가 정말 중요해요. 먼저 가방에 넣고 그 다음에 체크인입니다.
다시 한번 너무 중요해서 또 강조합니다. 톳국수는 컵라면이라 액체류로 간주될 수 있어서 기내에 들고 탈 수가 없어요. 반드시 꼭 여러분의 캐리어에 넣어서 수화물로 붙이셔야 합니다. 잊지 마세요. 톳국수는 무조건 캐리어 안입니다.
자, 최종 정리해 드릴게요. 김치, 고추장, 된장은 식사 때마다 저희가 제공해 드리고요. 톳국수 2개는 공항에서 받으시면 바로 캐리어에 쏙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개인 음식은 이 모든 걸 보시고 아, 그래도 나는 필요해 하시는 분들만 직접 준비하시면 끝!
어때요? 간단하죠?
이제 식사 걱정은 모두 저희에게 맡기시고 여러분은 마음껏 현지의 맛을 즐길 준비만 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 중국 여행에서는 과연 어떤 인생 최고의 맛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정말 즐겁고 맛있는 여행이 되실 겁니다.